안녕하세요. 무용수 한규은이라고 합니다. 공연을 처음 한 건 22년 6월쯤이었나? 바디 콘서트를 좀 다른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. 이제 데자뷰 같은 경우에 원래 다 같이 하던 거를 두 명씩 하고, 골드베르크도 머리 박기도 하고 여자씬 남자씬 따로 하고, 저희가 직접 라이브를 부르면서 춤을 추기도 하고 그랬어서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어떤 노래를 부르셨나요?
이해할 수 없는 말들로 따띠따띠따따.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바디 보러 오시는 지인분들께서 다리가 왜 이렇게 기냐 <laughs> 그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다리가 조금 긴데 검은색 마이 안에 핑크색이 있다 하면 접니다. 작년에 인천에서 저희가 바디 콘서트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골드베르크의 머리박기를 제가 맨 처음으로 올라갔어요. 그때 제가 이제 친구들을 엄청 초대한 거죠. 근데 그 친구 중 한 명이 저기 신우예요. 신우가 이제 준비를 들어오기 전에 야, 꼭 보러 와라. 그래서 보여줄게! 이러고 딱 머리박기를 했는데 떨어진 거죠. 아주 아찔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.